안녕하세요. 엘림교회에서 광주 엘림 침례교회에서 온 권능이라고 합니다. 감사. 안녕하세요. 네, 이제 간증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어, 매일매일을 허무하게 살아가며 하나님이 주시는 말씀이 있더라도 무시하고 세상과 가깝게 살아가려고 하는 저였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고 실패가 두려워서 내가 변하지 않을까봐 그런 시도조차 하지 않는 그런 제가 너무 싫었습니다. 가끔씩 우울한 생각이 들 때도 있었습니다. 잠자기 전에 눈을 감을 때는 눈앞에 목줄이 보였습니다. 그리고 그 목줄에 제 목을 매달게 될까봐 늘 고민하고 늘 걱정하고 무서웠습니다. 제가 우울증인 것 같았지만 제가 정신병원에 가면 정말 그 우울증이 하나 확답을 받을까봐 병원에 가기 너무 무서웠습니다. 내가 진짜 우울증일까봐 내가 가는 게 맞나? 나 정말 우울증이란 게 되게 너무 싫은데 어떻게 해야 되지? 그런 생각을 가진 채 결국엔 병원에 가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 나와서 기도하려고 해도 그 기도 자리에 가면 아무것도 생각나지 않고 그저 눈만 감은 채 그래서 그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제가 너무 싫습니다. 어떻게 해야 합니까? 그런 말만 계속했습니다. 하지만 그러, 그러해도 저에게는 어떻게 해야 할지 답이 오지 않았습니다. 그저 살아가는 것이 너무 힘들었습니다. 이번 수련회에 나오게 되면서 찬양을 부르며 목사님들의 말씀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살아내 보자고 저에게 말씀하신 것 같았습니다. 말씀 중에 그 갈급함이라는 단어가 있었는데 그 단어가 기억에 남았습니다. 하나님과 멀어져 있던 내가 정말 하나님께 갈급한 적이 있었는지, 나 노력을 했는지, 그리고 내가 그 정말 사, 그때 과거에 내가 어떻게 살았는지 그런 저의 모습을 마주하게 하셨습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께서 하셨던 말씀이 다시 한번 회복하자, 세상과 싸워보자, 내가 변하지 않을 것 같더라도 하나님을 의지하며 그 세상의 유혹과 한번 씨름해보자, 그렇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것 같았습니다. 그런 말씀을 들을 때 하나님께 정말 감사했습니다. 자, 이제 수련회를 끝나고 이제 집에 돌아갈 텐, 제가 집에 돌아갈 텐데 먼저 제가 그, 그동안 끊었던 말씀과 기도를 회복하고 싶습니다. 제가 원래는 기도를 너무 좋아했는데 특히 올해는 그 너무, 너무 우울한 생각에 갇혀 기도가 잘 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제 수련회 나아갈 때 제가 잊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삶을, 아, 하나님께 말씀을 들어도 은혜를 받아도 다시 삶에 살아가면 결국에는 그 말씀과 은혜들이 금방 사라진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너무나 많이 겪었습니다. 그래서 정말 그 이번 수련회 때 받은 은혜를 잊고 싶지 않습니다. 그리고 저희 교회 학생들을 학생들한테 어, 또 좀 너무 미안해가지고 제가 그 학생들을 위해 어, 중보 기도를 어, 제가 하고 싶습니다. 제가 이제 다시 삶에 제가 생활로 돌아갈 때, 집으로 돌아갈 때 어, 제가 다시 세상과 싸워나가고 학생들을 기, 위해 기도할 텐데 여러분들이 저를 위해서 <laughs> 기도할, 기도해 주셨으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